소리가 딱 나야 되죠. 이 케이블이 항상 제일 문제가 돼요. 이 케이블 단자가 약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정면으로 이렇게 약간 좀 구부린 다음에 같이 정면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틀어져서 들어가면 사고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정면으로 한번 꺾은 다음에 요걸 한번 놓고 반듯하게 꺾습니다. 그리고 정면으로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이렇게 들어가고 그러면 아주 약하기 때문에 안에가, 안에 단자가 파손됩니다. 그러면 회복 불능이에요. 복잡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반듯하게 넣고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는 방향으로 이렇게 넣거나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반듯하게 넣고 기준점을 잡았으면 잘 안 되냐? 잡았으면 이게 지금, 지금 좀 사고 날라고 지금 하는 거네요. 이렇게 귀찮아. 기준 잡았으면 반듯하게, 최대한 반듯하게, 반듯하게. 뭔가 좀 뺄 때도 이렇게 항상 조심하게 이, 이렇게 이렇게 빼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 방향으로 빼면 안 돼요. 이 방향으로 빼야 돼요. 이 방향. 지금 사고 날 뻔했는데 미연에 방지를 했습니다. 다시 반듯하게 한번 넣어볼게요. 집중해서 말하지 않고. 네, 잘 들어갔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딱 들어가야 돼요. 방금 요렇게 됐으면 또 사고 터질 뻔했죠. 반듯하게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해서 들어가요. 이 사고 안 나요. 음, 전문가? 아, 저도 말하다 보면 이상해집니다. 그 다음에 넣고 나머지 검정 것들을, 이 케이블이 항상 문제예요. 열 대도 그렇고, 열 대 항상 사고가 나는 것 같아요. 열 대. 열 대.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열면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 깨져요. 이걸로 해서 이 방향으로 직선으로 이렇게 쭉 당기는 방향. 그렇지 않으면 케이블이 깨지는 게 아니라 단자가 깨집니다. 단자 깨지면